뉴스의 채도 캐럴입니다. 어, 그동안 여러 명의 한국 국민들이 북한에 잡혀 있고 이외에도 이름을 알지 못하는 세 명이 더 있습니다. 약 열 명에 달하는 한국 국민들이 이렇게 북한에 잡혀 있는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. 저는 대통령께 질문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북한에 잡혀 있는 한국 국민들의 가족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드리실 수 있으신지 여쭙고 싶습니다.
이 처음 듣는 얘기인데. 안보실장님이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. 한국 국민이 잡혀 있다는 게 맞아요? 음, 어떤 경위로 돼 있는지, 언제 어떤 경위로,
어, 이제 그 들어가서 그냥 못 나오는 경우거나 아니면 우리가 알려지지 않은 무슨 다른 경위로 붙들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
언제쯤,
어, 시점은 제가 좀 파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
몇 년 전에
예.
시기를 언제 잡혀 있다는 건지.